안녕! 오랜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. 여름이 되고 갑자기 날씨가 많이 더워졌는데 다들 괜찮으신가요? 저는 요즘 쪄 죽어가고 있어요. 특히 영상 촬영할 때 이제 에어컨 없으면은 방에 앉아있을 수가 없어요. 선풍기랑 에어컨 세팅을 하고 앉아봤습니다. 한창 좀 유행했던 팝업인데 테디테일즈라고 아세요? 레나 베어랑 레나 토끼가 있는데 오늘 제가 이 레나 토끼와 함께 레나토끼 옷 하울을 준비했습니다. 이 토끼한테 옷을 사주고 싶은데 뭐 사줄까 또 무슨 컨셉으로 사볼까 하다가 예쁜 옷이 너무 많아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여러 가지를 구입을 해봤고요. 그 옷들 한번 입혀보면서 사이즈도 가늠해볼게요. 테디테일즈는 곰도 있고 토끼도 이 로비어 말고 귀가 위로 이제 솟아있는 애도 있거든요. 저는 로비어를 좋아하기도 하고 얘가 너무 귀여워서 구입을 했어요. 짠! 너무 귀엽죠? 얘가 좀 가격이 많이 나가는데 털도 되게 부드럽고 관절이 자유자재로 움직이는 편이라서 조금 더 비싼 것 같기는 해요. 제 거는 이십 센티미터인데 사실 몸통이나 이런 크기를 보면 삼십 센티미터랑 똑같거든요. 그런 걸 참고해서 옷을 샀고 한번 한 벌씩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시작하기 전에 모든 옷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를 했고요. 요즘 막 직구 관련해서 이야기가 너무 많은데 지금도 구매할 수 있는지는 사실 정확히 모르겠어요. 어쨌든 알리익스프레스 주소는 본문에 첨부를 해둘 테니까 옷이 마음에 든다 하시는 분들은 구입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우리 토끼 고객님한테 첫 번째로 입혀볼 옷은 이 핑크 체크 교복이랑 블루 체크 교복 이렇게 두 가지를 세트로 샀는데 우선 구성부터 보여드리면 치마, 치마가 있고요. 그 다음 셔츠, 그리고 리본 보타이랑 리본 핀도 있습니다. 리본이 두 가지 들어있어요. 컬러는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고 어, 하나만 살까 고민하다가 이것도 예쁘고 핑크색도 마음에 들어서 두 가지 다 그냥 사버렸어요. 근데 잘 맞을지 한번 입혀보겠습니다. 어, 핑크색 먼저. 이 테디테일즈 인형들이 귀여운 점은 이 D라인 몸매인 것 같아요. 배가 진짜 귀여워요. <laughs> 그래서 근데 배 때문에 이십 센티미터 옷 같은 거는 안 맞기도 해요. 이 치마는 뒤에 찍찍이가 있어서 편하게 입히실 수 있고요. 치마만 입어도 좀 귀엽죠 벌써. 블라우스는 찍찍이가 앞쪽이라서 앞을 보게끔 입혀야 되고 이 카라 라인도 잡아주고 옷은 사이즈 딱 보니까 잘 맞죠? 치마 안으로 넣어 입는 게 낫, 낫지 않을까? 치마를 나중에 입히는 게 더 낫겠네요. 보타이를 해주겠습니다. 머리가 커서 고무줄을 쫙 당겨서 넣어야 되고 짠!
첫 번째 교복. 꼬리도 잘 커버가 돼 있고요. 얘가 꼬리 때문에 작은 옷을 못 입거든요. 이 리본까지 여기 찝어주시면 어, 귀엽다. 이렇게 입혀봤고요. 근데 이런 인형옷 다 직접 만드는 거겠죠? 제가 옛날에 베이비돌 때문에 인형 옷을 몇 번 만든 적이 있는데 진짜 힘들었었거든요. 타이까지 해서 블라우스 카라를 잘 잡아주면 짠! 약간 차분한 느낌? 뭔가 시집을 좋아할 것 같은 느낌의 교복이 완성됐습니다. 봐봐, 이렇게 핑크랑 디자인은 같은데 느낌이 확 다르잖아요. 그래서 두 가지 다 포기할 수가 없었어. 책을 자주 읽을 듯한 모범생 느낌의 두 번째 교복이고요. 이번에는 제가 산 옷 중에 진짜 작은 게 있는데 이거를 샀어요. 여름이니까 수영복 느낌을 내려고. 일단 얘는 찍찍이도 없어서 어디로 입혀야 될지도 진짜 미지수야. 신축성이 없는 건 아니라서 들어가긴 들어가거든요. 당장이라도 이제 수영을 하러 갈 것 같은 비주얼인데 문제는 이 배는 진짜 귀여운데 여기가 너무 딱 맞아요. 차라리 이거를 여기 꼬리 부분을 째서 꼬리를 나오게 하면은 좀 귀여울 것 같, 같긴 해요. 일단 수영복은 이런 느낌. 좀 데이트룩 느낌의 원피스. 이렇게 별 체인이 포인트로 달려있는 원피스를 한번 입혀볼게요. 얘는 블라우스에 리본이 이렇게 먼저 달려있어요. 그리고 아까 블라우스들과 다르게 뒤쪽에 찍찍이가 있고요. 얘는 가격이 조금 나갔어요. 제가 산 것들 중에서도. 네, 역시나 퀄이 좋네요. 오, 딱 맞아. 딱 좋아. 약간 품이 넉넉해 오히려. 이렇게 살 끼워서 역시나 치마는 꼬리와 배 때문에 살짝 쪼이지만 어머, 너무 귀여워 얘는. 치마가 조금 짧긴 한데 오히려 그래서 더 나은 것 같기도 해요. 귀엽다. 이 옷을 살까 말까 끝까지 고민했는데 사길 잘했다. 뒤에도 되게 깔끔하게 잘 맞고 너무 좋은데 옷이? 되게 이 끈도 마감이 진짜 잘 돼 있어요. 이 샵에서 몇 개 더 살걸. 진짜 귀여워요. 바로 원래 이 카메라도 얘는 <laughs> 얘한테 입혀주려고 산 거거든요. 카메라까지 하면 좀 픽사 나가는 느낌. 귀여워. 그 다음은 또 이제 마지막 교복핏 옷을 샀어요. 교복 같기도 하고 넥, 넥타이 때문에 스쿨룩 같긴 한데 얘는 블라우스가 조금 널널해요. 그래서 품이 좀 넉넉하고 입히기도 편해요. 그 핑크 색깔, 블루 색깔 체크 교복은 이 목 부분이 되게 쪼였잖아요. 근데 얘는 입혔을 때부터 좀 품이 있다. 이 앙큼한 넥타이. 넥타이까지 다리를 귀여워. 너무 예뻐.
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퀄 좋은 옷들은 완전 핏부터 바로바로 다르지 않나요? 아 귀여워. 계속 보시면서 느껴지세요? 약간 퀄리티가 좋은 옷들은 아무리 인형이라고 해도 입혔을 때 때깔부터 달라요. 어머, 얘 회색도 되게 잘 받아. 근데 이 사진 찍는 거 가짜인 거 아시죠? <laughs> 아 너무 귀여워. 이 옷에 또 어울릴 만한 걸 제가 하나 더 샀거든요. 바로 이 가디건이에요. 우리조차 교복만 입고 다니진 않잖아요. 이 하늘 색깔 가디건도 한번 같이 입혀볼게요. 이렇게 입혀주면 아 귀여워! 완전 옷 잘 입는 부잣집 딸내미 같아. 옷 잘 입히는. 이렇게 가디건도 입고 마지막으로 옷이 하나 더 남았어요. 얘도 한번 제가 이미 산 옷들이랑 매칭을 해서 입혀볼게요. 니트, 이 니트의 문제점은 얘도 또 찍찍이가 없다. 그리고 목이 생각보다 좁아요. 이것도 상의한 가격이 조금 나갔었는데 귀랑 잘 빼주시고 만만치 않다. 콜라도 예쁘게 접어주면 그래도 이제 겨울, 겨울 소녀 느낌. 이 리본도 포인트가 되고 또 귀여워. 이렇게 입히니까 하트가 약간 뿅한 느낌. 이렇게 옷을 여러 벌 입혀봤고요. 옷만 하고 끝내긴 아쉽잖아요. 그래서 제가 다른 액세서리들도 많이 샀거든요. 그것도 보여드릴게요. 아까부터 제가 계속 갖고 놀았던 이 카메라. 인형 전용으로 나온 거긴 한데 인형 없어도 사실 갖고 놀기 되게 좋아요. 일단 이렇게 불도 나오고 찰칵찰칵 소리가 나서 재밌어요. 그리고 인형한테도 잘 맞는 사이즈라서 그냥 디피용으로도 괜찮다. 두 번째는 교복하면 빠질 수 없는 가방. 에어팟도 들어갈 정도로 좀 넉넉한 크기거든요. 아니면 뭐 동전 같은 거 넣어서 동전 지갑으로 써도 될 것 같더라고요. 이 정도 사이즈고 이렇게 가방 메고 있는 듯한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. 저는 여기다가 다마고치 넣어서 보관하려고요. 그 다음은 바로 안경입니다. 사실 인형놀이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이 안경이죠. 근데 아쉬운 점이 안경은 제가 블랙이랑 실버 두 개를 샀는데 블랙이 안 왔어요. 그래서 환불을 받은 상태고 사이즈가 딱 맞는 것 같고 짠! 너무 귀여워. 안경 하나만으로 완전 퀄리티가 올라가는? 진짜 너무 귀엽다. 그리고 이 안경은 퀄이 진짜 좋아요. 뭔가 그 싸구려 느낌이 안 나고 테도 되게 탄탄하고 반짝반짝해서 이렇게 해놓으니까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. 오늘은 뭘 해볼까? 이렇게 <laughs> 마지막으로 제가 신발도 샀거든요. 신발에서 팁을 드릴 게 있어요. 신발은 기존 거보다 훨씬 큰 사이즈에서 사셔야 돼요. 얘네가 되게 왕발입니다. 몸통에 비해서 대형 동물의 발을 가진 아이들이에요. 아쉽지만 신발을 신길 수가 없었고 그래도 이제 리뷰는 해드릴 수 있으니까 보시면 되게 견고하고 예뻐요. 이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까지는 우겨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 센티미터 정도 발폭이 그 정도 되면 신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컨버스도 역시 너무 작아서 신길 수는 없고요. 퀄리티는 좋으니까 인형 신발도 필요하신 분들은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도 좀 이 사이즈 보고 큰 신발로 다시 사보려고요. 옷장 하울 겸 알리에서 산 옷들 소개를 해봤고요. 사실 테디테일즈는 얘한테 딱 맞는 정품 옷들이 있어요. 그런 옷을 구입을 또 하시고, 근데 이제 내 취향이 없다 하시면 알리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사보는 것도 괜찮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어요. 오늘은 인형놀이 해봤는데 정말 재밌었고요. 다음에도 또 재미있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 안녕!